첫 번째는 프랑스 브랜드인 살로몬입니다. 부드럽고 통기성이 뛰어난 메쉬 어퍼로 제작되었으며 쿠션감이 뛰어난 이브이에이 footbed가 발을 안정적으로 잡아줘서 착용감도 뛰어납니다. 오래 유지되는 편안함과 운동 피로 회복 기능이 우수하고 특히 강도 높은 액티비티를 한 후에 신으면 빠른 피로 회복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살로몬 제품들은 색감뿐 아니라 소재가 주는 느낌까지 잘 활용해서 디자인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뮬 제품도 다양한 소재 조합이 이쁘고 색감도 어이없게 이쁜 제품입니다. 이런 색을 여기다 이렇게 썼네라고 생각 들지만 묘하게 잘 어울립니다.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지만 하나 사놓으면 여름마다 든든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브랜드는 킨입니다. 미국 아웃도어 브랜드로 이게 이쁜가 싶은 오묘한 디자인이 매력인 브랜드입니다. 가벼운 소재에 탄력있는 midsole과 미끄럼 방지 고무창을 사용해서 착용감이 편하고 내구성도 튼튼합니다. 공격적이고 날렵해 보이는 디자인의 옆에서 보이는 배색 밑창도 매력적입니다. 저는 이 아이보리의 녹색 밑창이 가장 이뻐 보입니다. 이 제품은 동글동글한 쉐입과 부피감이 매력있고 색감과 질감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밑창 배색과 노란색 킨 로고도 잘 어울리고 어글리한 느낌으로 양발 잘 코디해서 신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브랜드는 호카오네오네입니다. 일본 브랜드 아니고 프랑스에서 설립됐고 지금은 미국 브랜드입니다. 오라 리커버리 플립은 회복을 위한 신발로 무게가 가볍고 cushioning도 편안합니다. 어퍼 부분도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으로 착용감이 좋습니다. 기하학적인 호카만의 디자인이 남성적이고 매력있는 제품입니다. 슬라이드 쓰리는 넓은 바닥과 active foot frame으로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충격 완화와 부드러운 쿠션감으로 마치 구름처럼 발을 감싸는 듯한 안정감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가셔야 합니다. 리커버리 슬라이드는 최적의 각도로 자연스러운 발구름을 만들어주고 탄력과 내구성을 향상시켜주는 이중구조의 midsole과 outsole이 발을 안락하게 지지해줍니다. 호카 리커버리 시리즈는 오버사이즈 midsole과 meta rocker geometry가 더해져 필요할 때 언제든지 당신의 발에 즉각적인 편안함을 제공한다고 자랑합니다. 확실히 오래 신어도 발이 편하고 쫀쫀하면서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디자인도 잘 신으면 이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